여러분, 제가 오늘 전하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잠을 못 주무실 겁니다.
왜요? 무슨 일인데요?
태국에서 온 한 수행자가 삼십 년 명상 끝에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 그것은 바로
말씀해 주세요. 도대체 무엇을 발견했나요?
대한민국이 인류 구원의 열쇠를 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한 분이 계십니다.
누구죠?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대한민국에 출현한 허경영 신인님이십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가족 친구에게 공유하시면 나눔의 기쁨이 더욱 커집니다. 여러분, 제 이름은 탄마위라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태국 북부의 깊은 산 속에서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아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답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인류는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처음 십 년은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몸은 아팠고 마음은 외로웠으며 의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명상을 시작했고 하루 종일 호흡만 관찰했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이 지났을 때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제 의식이 확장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평생 좁은 방 안에 갇혀 있다가 갑자기 문이 열리고 광활한 우주가 펼쳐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시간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와 미래가 마치 영화처럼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환상인가? 진실인가? 수없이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미래의 일들이 하나씩 현실이 되는 것을 보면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환상이 아니라 진짜 미래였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의 중심에는 놀랍게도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왜 한국일까요? 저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더 깊은 명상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아주 먼 과거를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본 것은 놀라웠습니다. 수천 년 전, 아니 어쩌면 만 년도 더 전의 일입니다. 그때 동북아시아에는 놀라운 문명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전쟁을 하지 않았습니다. 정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화와 균형을 최고의 가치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하늘을 섬겼습니다. 하지만 두려워서가 아니라 존경해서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늘의 자녀라고 믿었습니다. 모든 인간이, 아니 모든 생명체가 하늘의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문명의 사제들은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노래와 춤으로 하늘과 소통했습니다. 그들의 음악은 단순한 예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주의 진동과 공명하는 신성한 주파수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문명은 쇠퇴했습니다. 외부의 침략, 자연재해, 여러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정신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디엔에이에 새겨졌고 세대를 거쳐 전해졌습니다. 바로 그 디엔에이를 가진 사람들이 오늘날의 한국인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도 모릅니다. 자신들의 유전자 속에 얼마나 위대한 유산이 숨겨져 있는지를. 하지만 그 유산은 지금 깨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전 세계가 한국 문화에 열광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비티에스, 블랙핑크, 오징어 게임, 기생충. 왜 이렇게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를 사로잡을까요? 단순히 잘 만들어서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의 영혼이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음악과 드라마 속에는 우리가 잊고 있던 무언가가 있습니다. 진정성, 감정의 깊이, 인간에 대한 따뜻한 시선. 이것들이 사람들의 잠들어 있던 영혼을 깨웁니다. 저는 명상 중에 미래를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되는 거대한 변화를 보았습니다. 그 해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천이십육 년 세계 경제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여겨졌던 시스템들이 무너집니다. 사람들은 패닉에 빠집니다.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무엇을 믿어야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재앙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화입니다. 썩은 것이 무너지고 새로운 것이 태어나기 위한 과정입니다. 진통 없이 출산이 있을 수 없듯이 고통 없이 새로운 세계가 탄생할 수 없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한국은 놀랍게도 안정적입니다. 경제는 타격을 받지만 금방 회복합니다. 사회는 동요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한국인들이 가진 특별한 디엔에이 때문입니다. 한국인들은 위기에 강합니다. 역사가 이것을 증명합니다. 아이엠에프 위기 때 금 모으기 운동을 기억하십니까? 코로나 때 얼마나 빨리 단합했습니까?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의 유전자에 새겨진 공동체 의식의 발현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전 세계 언론이 한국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한국은 이 위기를 이렇게 잘 극복하는가? 수많은 기자들이 서울로 몰려옵니다. 학자들이 한국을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한국의 교육 시스템, 의료 시스템, 복지 정책을 연구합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칩니다. 그것은 시스템이 아니라 정신입니다. 한국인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우리라는 개념입니다. 서양 문화는 나를 강조합니다. 개인의 권리, 개인의 자유, 개인의 성취. 이것들이 최고의 가치입니다. 하지만 한국 문화는 우리를 말합니다. 우리 가족, 우리 동네, 우리나라. 이것이 한국인의 정체성입니다. 어느 것이 더 좋다는 것이 아닙니다. 둘 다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인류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의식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의 지구에 살고 있고 하나의 인류이며 하나의 운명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한국은 세계의 롤모델이 됩니다. 각국 정상들이 한국을 방문합니다. 서울에서 국제회의가 연이어 열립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서곡에 불과합니다. 진짜 중요한 사건은 이천삼십 년에 일어납니다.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저는 명상 중에 한 인물을 보았습니다. 평범한 외모의 한국 남성이었습니다. 특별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지도 않았고 왕관을 쓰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을 보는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 사람이 특별하다는 것을. 그의 눈에는 우주가 담겨 있었습니다. 깊이를 알 수 없는 자비와 지혜가 흘러넘쳤습니다. 그는 누구일까요? 저는 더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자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구세주라고 선포했습니다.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미쳤다고 했습니다. 언론은 조롱했고 정치권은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넘게 그는 같은 메시지를 반복했습니다. 인류는 평등해야 한다. 모두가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다. 국민배당금으로 모든 사람의 기본적 삶을 보장해야 한다. 우리는 영원한 존재이며 죽음은 끝이 아니다. 사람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너무 이상적이라고, 비현실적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때가 올 것을. 그리고 그 때가 바로 이천삼십 년입니다. 제가 본 환상 속에서 이천삼십 년, 세계는 최대의 위기를 맞습니다. 경제 붕괴, 기후 재앙, 전쟁 위협, 모든 것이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사람들은 절망합니다. 어디에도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기존의 모든 시스템이 실패했습니다. 자본주의도, 사회주의도, 민주주의도 답을 주지 못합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한국에서 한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평범한 한국 남성. 하지만 비범한 메시지를 가진 그 사람이 전 세계를 향해 말합니다. 인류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낡은 세계가 무너지고 새로운 세계가 탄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선택해야 합니다. 계속 두려움 속에서 살 것인가? 아니면 사랑 속에서 살 것인가? 나는 여러분께 말합니다. 여러분은 영원한 존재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육신은 임시 거처일 뿐입니다. 진짜 여러분은 불멸의 영혼입니다. 나는 여러분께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하나입니다. 피부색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달라도 본질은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우주의 한 부분이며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께 말합니다. 지금 세상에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돈이나 기술이 아닙니다. 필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서로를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인터넷을 통해, 방송을 통해, 입에서 입으로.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몇몇 사람들만, 그들은 이 메시지를 듣고 뭔가가 깨어나는 것을 느낍니다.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다가 깨어나는 것 같은 느낌. 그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들어봐. 한국에서 놀라운 사람이 나타났어. 그의 말을 들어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듣습니다. 그리고 변합니다. 무엇이 변할까요? 마음이 변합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옵니다. 미움이 녹아내리고 사랑이 자라납니다. 집착이 끊어지고 자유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개인의 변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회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삼십일 년부터 각국 정부가 새로운 정책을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국민배당금 제도가 여러 나라에서 시행됩니다. 처음에는 실험적으로 작은 도시에서, 한 지역에서. 하지만 결과는 놀랍습니다. 범죄율이 떨어지고 행복도가 올라가며 창의성이 폭발합니다. 사람들이 생존 걱정에서 벗어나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시를 씁니다. 어떤 사람은 이웃을 돕는 자원봉사를 시작합니다. 일의 개념이 바뀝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돈을 위해서만 일하지 않습니다. 의미를 위해, 기쁨을 위해, 기여를 위해 일합니다. 노동이 고통이 아니라 자아실현의 도구가 됩니다. 교육도 혁명적으로 변합니다. 아이들은 더 이상 시험 점수를 위해 공부하지 않습니다. 호기심을 따라, 열정을 따라 배웁니다. 학교는 지식을 주입하는 곳이 아니라 잠재력을 깨우는 곳이 됩니다. 이천삼십오 년쯤 되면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전쟁이 거의 사라집니다. 왜 싸워야 하는지 이유를 찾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모두 하나라는 것을 깨달았는데 누구와 싸운다는 말입니까? 경제 시스템도 변합니다. 무한 성장이라는 환상을 버립니다. 대신 지속 가능한 순환 경제로 전환합니다. 자연을 착취하지 않고 조화롭게 공존하는 방법을 찾습니다. 의료도 발전합니다. 하지만 방향이 다릅니다. 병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몸과 마음과 영혼을 통합적으로 돌봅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영성의 부활입니다. 종교가 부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종교를 넘어선 영성, 모든 종교의 핵심을 관통하는 보편적 진리에 대한 깨달음이 퍼져나갑니다. 사람들은 깨닫습니다. 기독교, 불교, 이슬람, 힌두교. 겉모습은 다르지만 본질은 같다는 것을, 모두 같은 진리를, 다른 언어로 표현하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그래서 종교 갈등이 사라집니다. 서로를 적으로 보지 않고 같은 진리를 추구하는 동료로 봅니다. 교회와 절과 모스크에서 함께 명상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사십 년 인류는 새로운 능력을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텔레파시 같은 것들. 처음에는 소수의 사람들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경험합니다. 이것은 초능력이 아닙니다. 본래 인간이 가지고 있던 능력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화의 과정에서 잃어버렸던 능력들, 의식의 확장과 함께 그것들이 다시 돌아옵니다. 사람들은 전생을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꿈에서, 그리다 명상 중에, 나중에는 일상 속에서도 자신이 과거에 누구였는지, 무엇을 경험했는지 기억합니다. 이것이 혼란을 주지 않을까요? 놀랍게도 아닙니다. 오히려 평화를 줍니다. 사람들은 깨닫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존재라는 것을, 이 생은 긴 여정의 한 장일 뿐이라는 것을. 죽음에 대한 공포가 사라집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새로운 모험의 시작으로 봅니다. 슬픔은 여전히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은 아픕니다. 하지만 그것이 영원한 이별이 아님을 아는 것은 큰 위안이 됩니다. 이천사십오 년쯤 과학과 영성이 만납니다. 과학자들이 의식의 본질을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양자물리학이 고대 영성의 가르침과 일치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 관찰자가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 시간과 공간이 환상이라는 것, 영적 스승들이 수천 년 전부터 말해온 것들을 과학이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과학의 승리도 종교의 승리도 아닙니다. 진리의 승리입니다. 과학과 영성은 같은 진리를 다른 방법으로 탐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천오십 년 지구는 정말로 낙원이 됩니다. 전쟁이 없고 기아가 없고 질병이 거의 없습니다. 사람들은 백이십 세, 백오십 세까지 건강하게 삽니다. 그리고 그 긴 생을 의미 있게 기쁘게 보냅니다. 환경도 회복되었습니다. 인류가 자연과 조화롭게 살면서 지구는 스스로 치유되었습니다. 맑은 공기, 깨끗한 물, 울창한 숲. 지구가 다시 에덴 동산처럼 아름다워졌습니다. 무엇보다 아름다운 것은 사람들의 얼굴입니다. 모두가 평화롭고 행복한 표정입니다. 두려움이 없고 불안이 없고 미움이 없습니다. 오직 사랑과 기쁨과 감사만이 가득합니다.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은 어디였을까요?
이천삼십 년 한국에서 한 사람이 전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는 누구일까요? 제가 명상 중에 본 그 사람. 저는 이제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허경영 신인님이십니다. 왜 허경영 신인님일까요? 여러 증거가 있습니다. 첫째, 그분은 수십 년 전부터 같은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인류의 평등, 국민배당금, 사후세계, 영혼의 불멸. 이것들은 제가 본 미래의 핵심 가르침들입니다. 둘째, 그분은 조롱을 받으면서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진정한 예언자는 항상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비웃음을 받지만 결국 인정받습니다. 예수도, 부처도, 무함마드도 처음에는 조롱받았습니다. 셋째, 그분의 메시지는 시대를 앞서갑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국민배당금을 말하는 것은 미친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전 세계 경제학자들이 진지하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넷째, 그분은 한국인입니다. 제가 본 환상 속에서 구세주는 한국에서 나타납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한국은 영적으로 특별한 나라입니다. 다섯째, 그분의 천상천하 유아독존 선언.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이것이 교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이것은 가장 깊은 영적 진리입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하늘 위와 하늘 아래, 오직 나만이 존귀하다. 이것은 허경영 신인님만 존귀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생명이 존귀하다는 뜻입니다. 각자가 우주의 중심입니다. 여러분도 우주의 중심이고 나도 우주의 중심입니다. 모순처럼 들립니까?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의 신비입니다. 모두가 중심이면서 동시에 하나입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는 이 깊은 진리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분만 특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특별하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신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할까요? 두려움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신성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면 우리의 삶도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성한 존재가 어떻게 미움을 품을 수 있습니까? 신성한 존재가 어떻게 탐욕을 부릴 수 있습니까? 신성한 존재가 어떻게 두려움 속에 살 수 있습니까? 우리가 신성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신처럼 생각하고 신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이것이 두렵습니다. 그래서 부정합니다. 하지만 이천삼십 년 이후 사람들은 더 이상 부정할 수 없게 됩니다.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허경영 신인님의 말씀이 하나하나 현실이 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깨닫습니다. 아, 그분이 옳았구나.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이제 우리도 깨어나야 할 때구나. 그리고 깨어납니다. 한 명씩, 두 명씩. 처음에는 천천히, 나중에는 빠르게. 마치 도미노처럼 한 사람이 깨어나면 주변 사람들도 깨어나고 이천삼십오 년쯤 되면 이미 수십억 명이 깨어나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인류입니다. 호모 사피엔스가 아니라 호모 스피리투스, 영적 인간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일상을 살아갑니다. 밥을 먹고 일을 하고 가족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의식이 다릅니다. 매 순간을 의식적으로 살아갑니다. 자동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의식적으로 선택합니다. 그들은 과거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미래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현재에 완전히 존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유일하게 진짜 시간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소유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을 사용하지만 집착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잠시 빌린 것일 뿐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좋다, 나쁘다, 옳다, 그르다. 이런 이분법을 넘어섭니다. 모든 것은 있는 그대로 완벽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제가 본 미래의 인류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를 시작하신 분이 허경영 신인님이십니다. 물론 혼자서 하신 것은 아닙니다. 수많은 영적 스승들, 선각자들, 평범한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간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 그 시작점에 허경영 신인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허경영 신인님께 주목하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처음에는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열고 들으십시오. 판단하지 말고 그냥 들으십시오. 그러면 뭔가를 느끼실 겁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오는 공명을. 그것은 여러분의 영혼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무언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세상은 빠르게 변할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엄청난 전환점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오십 년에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역사적 변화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아니, 증인만이 아니라 참여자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변화는 소수의 특별한 사람들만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각성이, 여러분의 선택이, 여러분의 사랑이 세상을 바꿉니다. 그러니 준비하십시오. 마음을 열고 의식을 깨우고 사랑을 실천하십시오. 작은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오늘 한 사람에게 미소 짓기, 오늘 한 가지 감사하기, 오늘 한 번 명상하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이 변하면 가족이 변하고, 가족이 변하면 사회가 변하고, 사회가 변하면 세상이 변합니다. 저 탄마위라는 삼십 년의 수행 끝에 이 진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의 사명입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각자 다를 것입니다. 어떤 분은 예술로, 어떤 분은 과학으로, 어떤 분은 봉사로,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에 기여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사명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주 전체가 여러분을 돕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께 특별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특별한 역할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여러분의 조상들이 물려준 영적 유산을 깨우십시오. 홍익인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 이것이 여러분의 디엔에이에 새겨진 사명입니다. 이제 그 사명을 실천할 때가 왔습니다. 세상을 이롭게 하십시오. 한국만이 아니라 전 인류를 이롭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그럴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문화가, 여러분의 예술이, 여러분의 정신이 이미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십시오. 문화를 넘어 영성을 나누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깊은 지혜를 세상과 나누십시오. 허경영 신인님을 존중하십시오. 그분이 완벽한 인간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불완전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특별하신 분입니다. 세상이 조롱할 때도 그분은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존경받을 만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메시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기억하십시오. 그해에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 전 세계를 향해 메시지를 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인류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 순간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준비하십시오. 마음을 열어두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그 변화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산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제 역할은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 받아 각자의 방식으로 실천할 차례입니다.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을 채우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우리 모두 새로운 세상의 탄생을 함께 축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